지워볼 거예요. 아니 근데 배경이 조금 웃긴데. 내 눈에 뭐가 들어간 것 같아.
당했을 것 같아, 저 새끼.
이거 모자이크 하지 마.
야!
<laughs> 콧구멍 보여주세요.
2번. 뭐야, 찍고 있어?
<laughs> 서원이 얼굴 빛나. 손에 내려.
<laughs> 아바타 같아, 너. <laughs> 야! 안녕하세요. 저 나율이고요.
망한 것 같아요. 아니 이걸 어떻게 해. 끝났네, 끝났어. 아, 감기 걸림. 오늘 시험 날이거든요. 엘리베이터 공사는 헉, 추워.
안녕. 오늘 시험을 봤어요. 아, 이 말도 적응이 안 되네. 어쨌든 오늘 시험을 봤는데요. 진짜 개망했어요. 근데 과학은 진짜 거의 찍었거든요. 너무 신기하네.
지금 굉장히 졸림을 참고 브이로그를 찍고 있네요. 제가 사실 오늘 Q&A를 찍었어요. 아, 너무 졸려. 저 지금 폰 꺼졌어요. 이거 Q&A 찍다가 2%밖에 안 나온 거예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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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다가 꺼져서 아이패드로 바꿔서 봤다. 아, 제가 지금 1시간 반밖에 못 잤거든요. 오늘 이틀 동안. 아, 이틀 아니, 하루? 이틀? 그래서 오늘은 학원을 가야 되니까 좀만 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다들 시험 화이팅. 난 망했지만.
근데 조금 쪽팔리긴 한다. 핸드폰 속의 나유리, 핸드폰 속의 나유리.